<laughs> 들려요? 아, 확인. 아, 이제 들려요? 아, 누나한테 존나 혼났네. 뭐, 존나 틀딱이, 씨. 다이아 충전 좀 할게요. 이거잖아. 한 번, 두 번. 아이씨. 아, 씨발, 진짜. 아, 뭐냐, 이거. 아! 아!
일어나야 해. 일어나라고! 어서 일어서!
제발. 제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아, 존나, 아니, 이거 10개짜리인데. 아니, 어떻게, 씨발, 이것보다 더한데. 5개짜리보다. 말이 안 되잖아. 제발. 아, 씨발, 진짜. 아, 스트레스 존나 받네. 제발, 하나만 줘, 제발. 제발. 야, 11번 도전했는데 하나도 안 나왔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않냐, 근데? 마지막 한 번 도전 남았어요. 야, 300만원 돈 썼는데, 와, 어떻게 이게. 원재한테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원재야, 윈드워크 몇 번 만에 뽑았어?
왜요, 왜요?
아, 윈드워크 지금 한 12번째 도전하는데 안 나와서.
뽑아줘요?
뽑아준다고, 니가?
뽑아주면 됩니까?
일단 너 몇 개 만에 뽑았는데?
게일이랑 윈드워크 다 해서 14번, 15번 된 것 같은데요?
14번, 15번?
네, 좀 싸게 먹힌 거 아닌가, 이 정도면?
어, 싸게 먹힌 것 같아. 어, 알겠어. 원재야, 축하해.
뭘 축하해. 그렇게 빠른 것 같지도 않은데.
나가 뒤져, 나가 뒤져. 몇 번 실패했어?
11번.
야, 물티슈 와. 마우스 한번 닦게. 재수없어서. 하!
한 번 남았잖아. 핫! 12번째거든요? 12번째 도전입니다. 제발 가자. 3, 2, 1, 가자! 이게 씨발 한 번에 나오면 말이 안 되지. NC인디. 그잖아? 이게 한 번에 나오겠냐고. 야, 와, 조졌어입니다.
아,
<laughs> 이 개같은 년이. <laughs> 이 새끼 윈드워크 쓰고 존나 잘해. 아이 개같은 년! 야! 아, 이원재 이씨! 윈드워크 쓰고 존나 날아다니네. 죽여버릴라. 너 이원재, 너 호창인데 너 걸림 뒤져 너. 다 배웠나봐. 우리 빼고.
야, 존나 빠른데?
아 씨발 짜증나 죽겠네 씨발.
어, 원재야.
여보세요?
어.
뽑았어요.
뭐?
뽑았어요.
뭘 뽑아?
인덕.
윈드워크 뽑았다고?
네.
우리 거 뽑은 거 아니잖아. 너 아까 뽑았다며.
진혁이 형이 하나 더 뽑아달래 가지고.
진짜?
네.
구라치지 마. 어? 어? 뭐야? 진짜 뽑았어?
네. 혈기에서 가져가세요.
어? 야, 언제야?
진짜로?
어머, 잠깐만, 설마.
오!
와, 씨발!
야!
야, 이원재! 아, 야, 원재야, 고마워!
알았어?
네.
역시 내 동생.
형들, 이거 배우고 한번 날라다녀 볼까? 클릭해 볼까요? 아! 너 보고 싶어서?
원재가 존나 싸게 줬어.
얼마에? 형들 원재가 이거 100만원 해줬대. 돈 더 썼는데 미쳤지. 밥 내 거 시켰어 안 시켰어?
안 시켰죠?
농담하지 말고.
아, 진짜로 안 시켰어요.
누나 걸고?
예, 누나 안 먹는다며.
뭐 시켰는데?
누나 다이어트 한다며. 엽떡.
같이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안 되지. 오! 야, 누나 이거 치즈 봐, 이거. 치즈.
네?
누나 못 먹어, 매워서 못 먹어.
매운 거야? 아까 나한테 맵찔이냐고 물어봤잖아. 매운 거 시킨 거야?
아, 착한 맛인데 누나도 매울 것 같은데?
포크랑 칼 어딨어? 맛만 볼게, 맛만. 맛은 봐도 되잖아.
다이어트 한다며요.
다이어트랑 맛만 보는 거랑 같대? 내가 한 개 먹는다 그랬지? 내가 뭐 여러 개 먹는다 그랬어? 맛만 본다 그랬지?
아니, 그 매워 진짜 누나.
먹는 순한 맛이라며.
아, 근데 몇 도인데?
그 안 매운지 매운지 내가 먹어본다고. 씨발 먹을 거 시켜야 되겠다. 존나 더러워서 씨발 그냥.
나 다이어트 한다며.
빰빰빰빰빰. 야, 콜라 없냐?
콜라 있대.
콜라 없어.
니 거기 있네.
어딜 만져요?
아, 줄 줄 알았지? <laughs> 너 빨리. 자, 소스 찍어서. 아, 줄 줄 알았지? 몰라, 그게 뭔데? 화살촉이 뭐야? 허이 허이 차 차.
차, 차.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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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허이 허이 차.
차.
뭐야? 갔어? 어? 뭐야? 어, 씨. 어? 어? 아이 개새끼 내 와플 갖고 갔어! 아 씨! 아, 내 와플! 아, 내 와플! 아, 내가 아끼느라고 딸기 올라간 거 안 먹고 있었는데! 아, 이 새끼 갔어!
연결이 되지 않아.
이 새끼 전화 돌려, 이 개새끼!